자, 다음 문제 한번 봅니다. 제가 어떻게 풀 거냐? 자, 일단 여기서 키워드는 이건 장난친 거예요. 얘가 뭔데? 음수고, 얘도 음수다라는, 둘 다 음수일 때 이걸 계산하는 걸 어떻게 할 거냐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x 루트 y 빼기 y 루트 x에 한번 대입을 해봐요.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루트 오, y 속에 마이너스 삼 빼기 루트 오, 빼기 y 자리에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루트 오, 루트 x 넣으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루트 오예요. 이걸 어떻게 계산할 거냐라는 문제에, 자, 일단 어, 얘는 음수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묶어내서 양수 만들고요. 그 다음 얘도 음수니까 마이너스를 묶어내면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 i가 되고요. 그 다음 여기에 마이너스 묶어내면 더하기 되어서 삼 플러스 루트 오고, 얘는 음수니까 루트 삼 빼기 루트 오의 i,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간단히 이제 루트 속이 양이 되게끔, 양이 되게끔 만든 후에 변형을 하자고. 뭐로? 공통이가, 공통이 뭐냐? 일단은 삼 빼기 루트 오와, 아, 쏘리. <clears throat> 자, 삼 빼기 루트 오가 여기도 있잖아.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에 루트 있고 이거 있으니까 루트 삼 빼기 루트 오하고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로 묶어내요. 그럼 묶어내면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 빼기 루트 오가 남죠. 왜냐면 두 개인 중에 하나가 나갔으니까. 얘는 더하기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가 남는 거잖아. 이거 맞나? 요렇게 되는 형태죠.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얼마야? 이건 자유롭게 양수기 때문에 합쳤으면 구 빼기 오니까 사, 이가 되고요. 여기서 이제 루트 삼 플러스 루트 오 빼기 루트 삼 빼기 루트 오에, 아, i가 빠졌네. i더라. 여기까지. 됐나요? 그 다음은 어떻게 한다고? 이제 요 안에 있는 놈을 뭐로도, 어, a로 두면 이제 a를 제곱을 한번 해봐요. A를 제곱. 일단 a는 양수인 거 분명하지? 앞에 거 양 크잖아. 뒤에 거보다. 양이니까 a 제곱하면 얼마? 삼 플러스 루트 오 플러스 삼 마이너스 루트 오 빼기 이 루트. 어떻게 두 개 곱이니까 구 빼기 오에서 사잖아요. 그럼 얘는 루트 오가 날아가고 얘가 사니까 이니까 마이너스 사고요. 육이잖아. 그러니까 이잖아요. 그럼 a는 풀마 루트 이. 근데 a는 뭐니까 양이잖아요. a는 양. 따라서 a는 이, 아, 루트 이가 되고요. 그러면 주어진 이 식은 뭔데? 얘가 루트 이니까 이 루트 이 i가 되더라. 이렇게.
자, 어디다고 주어진 걸 그냥 집어넣었어요. 집어넣었을 때 루트 속이 음수인 것은 양 만들고 i로 고치고, 음인 걸 양 만들고 i 고친 후에 그냥 양수인 값 있으니까 공통을 묶어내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 확인을 해주고요. 특히 이 문제에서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얘를 y 루트 x를 얘를 제곱했을 때 여러분이 틀릴 가능성이 커요. 얘 제곱하니까 그대로 돼. 그 다음 얘 제곱하니까 그대로 돼. 인정해요. 그 다음 빼기 이 엑스와이 루트 x 루트 y지. 이렇게 했을 때 요거를 루트 엑스와이로 고치는 순간 틀린다는 거 확인해줘. 이거는 죽어도 아니다라는 거. 왜? 얘가 음수 음수니까 루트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루트 엑스와이도 더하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 중에 요거 몰라가지고 틀렸을 가능성이 커요. 근데 이렇게 계산하는 것보다는 그냥 대입을 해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낫다. 네, 곱할 때 항상 둘 다가 음수면, 둘 다가 음수면 떨어진 루트가 합쳐질 때가 마이너스가 생긴다라는 요 사실은 반드시 알고 있고요. 그거에 신경을 바짝 쓰자고요. 자, 됐습니다. 여기 답이 얼마? 이 루트 이아이였어요. 그래서 요거는 뭐다? 이 루트 이아이 이렇게 됩니다. 전형적인 문제였습니다.